마인츠 원정에서 3대1로 승리를 거뒀었는데요. 자, 이재성에게 바로 전달됐습니다. 이재성.
좋아요.
자, 꺾고 바로 올렸습니다. 먼저! 아, 다시 한번 달려갑니다.
네, 이번에도 오른쪽이죠.
밀러. 자, 무시알라 쪽인데요.
아, 네.
무시알라 터치 이후에 달려갑니다. 무시알라. 자, 골키퍼 앞을 가로막고 그대로 슛! 골! 해리 케인 선제골 기록합니다.
마인츠 입장에서는 이 터치도 좋았고, 우리는 케인이 해냅니다.
자, 측면으로 바로 노이어가 전달한 이 공을 일단 성공적으로 밀러에게 연결을 해준 사네였고요.
네,
밀러가 반대편으로 달리는 무시알라에게, 자, 이 터치가 결국은 비어있는 해리 케인을 보게 했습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터치가 아주 좋았죠.
예, 이 터치로 골키퍼를 끌고 와서 완전히 해리 케인이 무인지경의 골을 집어넣었습니다.
네, 골이나, 오! 네.
자, 이거 그냥 들어가 버렸는데요. 자, 여기서 일단 넘어졌는데
넘어진 상황이었는데, 네.
이 프리킥 상황을 바로 전개했어요.
아, 센스 있게 케이미 선수가,
아, 그리고 이게 케인이 헤딩을 꽂은 것은 골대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대로 고레츠카의 골이 됩니다. 또 때리게 될지 그루다 밀었습니다.
때렸어요!
아미리 골! 나딤 아미리! 어시스트 그렇습니다만 나딤 아미리의 엄청난 프리킥 골! 자, 원더골 기록됩니다. 아, 부르카르트, 이재성, 자, 에어세였지만 그대로 탈압박하면서 은베네에게 넘겼습니다. 고레츠카 올렸습니다. 하지만 첸트너의 펀칭 또 한 번 잡아냅니다.
오!
그리고 올립니다. 굴절되고 오!
네. 슈퍼 세이브예요.
자,
네, 그리고 이 선수가 뭐 출전 시간이 짧을 때도 포인트를 많이 기록했던 모습이 많았죠.
네, 무시알라를 이재성이 저지했고,
네, 공간이 아주 적죠.
예, 공간으로 케인
기가 막힌 패스!
골! 해리 케인 멀티골 기록합니다. 뒷공간을 완벽하게 열어냈고요. 자, 이 침투 장면 보시죠. 그리고 잡아내는 것까지.
고레츠카 선수의 이제 이런 볼도 굉장히 좋았지만은, 케인과 이 밀러 선수이기 때문에 사실 10점 차를 극복하기는 쉽지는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숫자가 더 적죠. 자, 접었어요.
네.
내주고 골! 이번엔 토마스 밀러의 골입니다.
자, 또 한 번 무시알라 선수의
네, 자, 여기서 케인이 공급을 해줬고요. 자, 측면부터 빠르게 전진하면서 무시알라. 자, 여기서 한번 접은 것이 밀러에게는 완전한 득점 찬스가 됐습니다.
하고 있어요.
자신감 있어요.
네.
자, 잘 뽑아줬어요.
좋아요. 지금도.
자, 슈팅! 아! 브라이안 그루다 왼발 슈팅이 벗어납니다. 자, 카시, 앙토니 카시 굴절됩니다.
네.
이재성.
페르난데스 오른발 슛! 네.
공격 위치를 쓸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가로채고 케인이 가운데로 넘겼어요.
좋아요. 시야 보세요.
자, 열려왔어요. 그리고 접근합니다. 오른발 슛! 골!
골!
자말 무시알라! 바이에른 뮌헨 다섯 번째 골을 작렬시킵니다.
야, 이 케인이 주는 이 볼이 아주 케인의 퀄리티를 한 번 더 보여주는 패스였고, 아, 무시알라 한 번의 슈팅을 그대로 골로 연결합니다.
예, 그리고 오늘 어시스트도 추가했습니다. 해리 케인과 무시알라 골과 어시스트를 오늘 주고받고 있습니다. 키미히 또 반대편으로 열었습니다. 자, 게헤이루.
사실 챔피언스, 네, 또 이거예요.
자, 바로 투입했어요. 그나브리 골! 그나브리 어떤 골인가요? 뒷발골을 기록합니다.
야, 복귀하자마자 또 아주 환상적인 뒤꿈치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이번 시즌 자신의 첫 골, 복귀골을 기록합니다.
정도로 압도적인 스코어를 만들어낸 적이 오래 전이거든요.
예, 자 볼까요?
야,
오! 서커스 골이 나왔습니다. 침투에 들어간 이후에 빙글 돌면서 네, 오른발 뒤꿈치로 집어넣습니다.
네, 그나브리 선수의 골도 대단했지만 오늘 골 장면에서 이 고레츠카 선수의 이 칩킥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는 게 이제 뮌헨 선수들의 역할입니다.
그렇습니다. 게헤이루 올렸습니다. 헤딩! 다시 골!
케인!
해트트릭 해리 케인! 분데스리가에서 30골째를 만들어냅니다. 자, 여기죠?
네,
아, 절묘하게 아조르크의 뒷발이 걸려 있었군요.
네, 네, 그냥 화면으로 봤을 때는 오프사이드 가능성도 있다고 판단했었는데, 계속해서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거든요.
예, 자, 뚫어냈어요. 또 한 번!
또 한 번의 찬스!
아! 뒤쪽, 그리고 옵사이드가 선언되나요?
아, 살짝 앞서 있었네요.
예, 살짝 옵사이드 선언됐고, 그리고 자, 이 칩 샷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케인은 해트트릭 하고도 만족하지 못하고 있어요.
거의 지금 뭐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케인 서커스가 벌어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네, 계속해서 나올 때마다 바로 골로 연결될 수 있는 상태고요.
케인 쇼입니다. 자, 여기서 이게 아주 절묘하게 온사이드가 되면서
아, 네.
해리 케인의 세 번째 골은 헤더였습니다. 자, 다이어가 헤더로 꺾은 공이 첸트너 골키퍼를 좀 무력화시켜 김민재가 투입되는군요.
네. 아, 조금 더 빠르게 투입이 됐더라면 이제 코리안 더비가 이루어질 수 있었는데 이재성 선수가 나간 후에 김민재 선수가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더리흐트와 김민재가 조합을 맞추겠습니다. 자, 김민재가 노이어 키퍼에게 자, 꺾어주고 등진 상태 돌아섭니다. 그대로 슛! 자, 김민재 맞고 벗어났습니다.
네, 뭐 경기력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도
다시 한번 첸트너 키퍼 쪽으로 넘깁니다. 김민재 헤더.
네, 좋아요.
리터 아조르크! 김민재 헤딩 처리. 상당한 궁합을 보여주면서 지금 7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리그에서만 하고 있고요. 헤딩 골! 고레츠카도 멀티골을 만들어냅니다.
야, 오늘 좋은 볼을 많이 보냈던 고레츠카인데 어느새 또 공격수 위치까지 들어가서 헤딩골을 만들어냅니다.
8대1. 자, 그야말로 오늘 바이에른 뮌헨 골 파티를 벌이고 있습니다. 8대1. 자신의 등번호와 같은 골 숫자를 스코어판에 새기는 레온 고레츠카.
야, 사실 8대1이라는 스코어를 이 축구 스코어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장면인데 오늘 이 스코어를 보게 되네요.
예, 무시무시한 바이에른 뮌헨의 공격력, 오늘 알리안츠 아레나에 와 있는 바이언 홈팬들에게는 엄청난 골 선물이 이어집니다.
네, 그리고 수비력이 어느 정도 있는 마인츠를 상대로 그리고 뮌헨을 상대로 많은 최근에 많은 승리를 만들어냈던 마인츠를 상대로 또 8골을 넣었다는 점도 굉장히 대단하고요.
그렇습니다. 자동 강등권에 있긴 합니다만 마인츠의 실점은 경기당 1.6골로 거의 이제 중위권 7위 올라있는 호펜하임보다 오히려 좋은 팀인데요.
네, 수비력만큼은 굉장히 좋은 마인츠였는데 사실 골 득점이 없어서 그렇지 수비가 오늘 참 많이 무너지네요.
예,
뭐 뮌헨이 그냥 잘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민재 차단합니다. 하지만 주심에게 걸렸기 때문에 역습으로 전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경기를 그대로 끝냅니다. 바이에른 뮌헨 오늘 8골을 만들어내면서 8대1 엄청난 스코어, 그리고 해리 케인의 해트트릭, 고레츠카의 멀티골, 그리고 이선에 나온 모든 공격수들이 골을 만들어냅니다. 무시알라, 토마스 밀러, 그리고 세르주 그나브리, 대단합니다.
아, 오늘 8대1이라는 스코어를 보면서도 그렇고 뭐 어떤 선수 한 세 선수가 이제 MOM MVP가 될 수 있는 상황인데 뭐 해트트릭을 했던 케인 선수, 그리고 많은 볼을 전달했던 고레츠카, 그리고 무시알라까지 아주 공격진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던 뮌헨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토마스 투헬 감독, 지난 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에 이어서 오늘 리그 홈 경기까지 대승을 또 거두면서 두 경기에서만 지금 합계 스코어가 11골이에요.
네, 뭐 라치오전에서도 오랜만에 무실점 그리고 3득점을 했던 뮌헨인데 오늘도 8골을 넣으면서 아주 대승을 거뒀던 뮌헨입니다.
예. 바이에른 뮌헨이 바이에른 뮌헨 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마인츠의 다음 경기는 이제 보훔 15위 팀과의 대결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경기가 될 텐데요. 토요일 밤 11시 30분 다음 주를 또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재성 선수는 자, 오늘 일단 너무 강한 팀을 또 상대를 했고요. 자, 바이에른 뮌헨은 다음 라운드가 다름슈타트, 지금 최하위 팀 원정입니다. 역시 같은 시간 11시 30분에 펼쳐집니다.